응, 그거. 응.
안녕하세요.
<laughs> 우와.
음, 엄청 빨간 거를 따야지 맛있대요. 저 이런 빨간 것만 따고. 위에까지 이런 것까지 빨개야지 엄청 맛있대요.
응.
달콤하고. 그래서 그런 게 많네요. 안녕, 안녕하세요 하면서 톡 하는. 음, 조금
우와.
음. 여기도 좀 좋거든요. 봐요.
와. 예쁘네요. 빨갛게 잘 익었네.
저는 빨간 것만 엄청 많이 따요. 이, 막 이런 거는 뭐 좀 그랬대요.
그리고 손에 닿으면 그 딸기가 이제 곰팡이가 생기고.
이제 곰팡이 생겨고 이제 요 체험을 못한대요. 그래서 저는 만지지 않고 그거를 그냥 포인트만 했답니다.
<laughs>
얘도 좀 좋아요. 얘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이제
얘네가 좀 이상해요.
괜찮아요. 자, 빠이빠이 한번 해줘요.
안녕.